네, 12주차에서는 의사소통 능력에서 발표 능력 개발에 관련된 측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차를 보시면 첫 번째로는 발표의 개념과 발표의 중요성, 그리고 두 번째 효과적인 발표 방법, 세 번째 상황별 다양한 발표 방법 순으로 살펴볼게요. 네, 첫 번째 발표의 개념과 중요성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어떠한 일이 일어난 결과나 사실 따위를 주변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는 것, 세상에 널리 알리는 것을 우리는 발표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사회생활이나 직장생활 또는 학교생활을 하다 보면 특정 어떠한 과제나 또는 사업, 업무에 대한 계획안, 그다음에 신상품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소개, 뭐 이런 거와 관련된 관련자들에게 자리 앞에 나서서 발표를 하게 되는 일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겪고 있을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발표는 발표자가 어떠한 차트나 뭐 PPT, 슬라이드 이런 보조자료를 이용해서 계획안을 소개하거나 특정 사안에 대한 논점을 설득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발표를 대학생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인식을 하셔야 되고요. 네, 발표 능력 향상을 위해서 다양한 발표 방법을 여러분이 습득하셔야 되고, 여기에 플러스 제가 하나 더 제안할 것은 이러한 다양한 많은 발표 경험을 한번 가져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발표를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해해보고자 합니다. 총 세 단계 발표 준비의 과정을 거치는데요. 자, 3P를 분석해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 보시면 내가 왜 이 발표를 하는지 목적이 명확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을 그러니까 발표를 할 때 청중, 그쵸? 여러분이 만나게 될 이 청중들에 대한 분석이 확실하게 이루어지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때와 장소 또는 시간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최종적으로 첫 번째 단계에서는 주제 선정이 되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3P 분석이 완료됐으면 그 다음 발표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때 정보를 수집하거나 내용을 구성하거나 또는 발표 도구는 무엇으로 할지, 뭐 PPT나 아니면 영상이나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러면 PPT나 이런 것들 디자인은 어떻게 할 건지, 오프닝 멘트도 미리 준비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멘트 또한 필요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단계가 지나고 나면 발표를 한번 리허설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사전의 환경, 뭐 PPT 이제를 켤 때 컴퓨터가 잘 되는지 여러 가지 환경, 그 다음에 이제 좌석 배치 이런 것도 신경 쓰셔야 되고요. 자, 의상도 점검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전반적인 발표 내용을 점검하시고요. 그 다음에 청중들이 과연 몇 명 정도 오나, 이들의 나이대, 이들의 성향, 뭐 남녀 성별 이런 것들에 대한 점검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 살펴볼 내용은요.
네, 효과적인 이제 발표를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저기 순차적으로 간단히 살펴봤던 내용을 조금 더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발표를 준비하는 과정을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데 3P 분석을 가장 먼저 하라 그랬죠. 여기에서 발표의 목적, 다시 말해서 정보 전달의 의미에서 발표란 어떤 의미가 있나요? 새로운 사실에 대한 설명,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정보나 이런 사실 지식을 전달하는 것들에 관련된 설명, 또는 이미 나는 경험했어요. 그래서 이미 일어난 사건에 대한 결과 보고가 뭐 여러 가지 이 목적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내가 설명을 할 것인가, 지식을 전달할 것인가, 또는 내가 이런 걸 느꼈으니까 어떠한 정보 제공을 할 것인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 관련된 거 구체적으로 목표를 명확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설득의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설득의 의미에서 발표란 상대방으로 하여금 무언가를 새롭게 이해시키거나 그들의 이제 뭐 동의나 또는 의견을 이끌어내거나 또는 어떠한 행동을 취하도록 설득하거나 하는 여러 가지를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특히나 두 번째 3P에서 청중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요. 네. 청중은 일단 남녀에 따라서 굉장히 성향이나 이런 그 관심 정보, 흥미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성별을 고려를 하시고요. 규모가 대집단인가 몇 명밖에 안 되는가, 이 인원수에 따라서도 네, 달라지기 때문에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 자, 이 청중들이 사전 지식, 관심도, 전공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들의 흥미, 관심 등에 대해서 미리 간단히 서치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발표에 성공한다는 것은 청중이 원하는 것, want를 내가 얼마나 충족시켜주는가, 그 다음에 그들이 필요로 하는 need, 욕구를 내가 얼마나 파악해서 만족해 줄 수 있는가에 따라서 내 발표의 성공이 좌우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겠죠. 특히 청중의 규모에 맞게서 내용, 텍스트의 크기를 조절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성별에 맞게끔 네, 이런 PPT나 화면의 색상을 선정하거나 네, 폰트 아시죠? 그래서 다양한 글자체, 폰트 등을 조절하실 필요가 있겠죠. 연령에 따라서. 이러한 슬라이드 디자인 또한 네, 발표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3P 네, 장소에 관련된 분석을 하셔야 되는데요. 발표 장소의 크기라든지 장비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청중의 규모에 맞게끔 장소가 주어져야 되는데 인원이 너무 적은데 너무 큰 장소 좋지 못하죠. 그 다음에 내가 마이크를 준비를 해야 되는 규모인지 아니면 직접적으로 소통이 가능한 네, 곳에서는 굳이 마이크를 들 필요가 없겠죠. 노트북, 빔 프로젝트, 사운드, 특히 PPT 버전이 안 맞아서 PPT가 안 열리면 당황합니다. 이런 것도 체크. 그 다음에 커튼액이라든지 글꼴, 또 다운이 안 받아져 있는 컴퓨터 곤란하겠죠. 이런 것들을 사전에 확인을 해서 발표 자료를 잘 활용할 수 있는지를 체크하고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특히 동영상을 내가 짧게 준비를 했는데 동영상이 안 켜진다든지 인터넷 연결 안 돼 있다. 당황하겠죠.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하시고요. 조명이나 외부 소음 등도 체크를 해주시면 발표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드디어 두 번째 단계 발표 준비를 하셔야 된다 그랬죠. 첫 번째, 청중의 시선을 바로 잡는, 네, 사로잡는 오프닝 멘트를 잘 쳐주셔야 돼요. 대부분 날씨라든지, 네, 첫 이렇게 오게 됐었을 때 느낌, 뭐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요. 또는 이전에 어떤 경험이 있다, 이런 거. 자, 특히나 발표자의 비언어적인 표현이 중요하다 했습니다. 그래서 눈빛, 몸, 너희들한테 관심이 있다, 이런 거. 인상적인 오프닝 멘트를 미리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오프닝 멘트로 활용할 수 있는 기법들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자신의 간단한 이런 경험, 에피소드를 얘기를 하신다든지 또는 어떤 비유의 표현이나 아니면은 명언이나 속담 이런 인용구 또는 오프닝 멘트에서 어떠한 질문을 확 던지다든지 또는 네, 사례 샘플의 하나 예를 든다든지 아니면 최근에 시사가 되는 뭐 코로나 관련 얘기라든지 이슈가 되는 거 또는 이미지 아니면 재밌는 유머의 멘트를 날리면서 자연스럽게 라포를 형성한 다음에 발표를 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 네, 두 번째, 앞으로 발표할 내용이 무엇인지를 먼저 제시를 하고 시작합니다. 네, 프레젠테이션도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청중에게 알려주지 않고 세부 내용들만 각각 전달하면 안 되죠. 그래서 목차를 먼저 제시를 하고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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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을 여러분에게 발표를 하겠다라든지, 그래서 목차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세부 내용들만 설명을 하면은 청중이 발표의 내용을 파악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청중은 이야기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듣다가 피로해지거나 네, 이런 관심도나 흥미도가 떨어져서 집중력이 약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자신이 발표한 내용을 확인을 한번 한다든지 또는 앞으로 발표할 내용이 무엇인지를 먼저 말해주는 것 또한 발표 준비에서 중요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청중이 잘 기억할 수 있도록 구조화해서 발표를 하는 것입니다. 자, 주제, 발표할 내용이 무엇인지를 말해줄 수 있는 거죠. 자, 큰 주제지만은 각각의 소주제를 내가 만약에 세 개로 나눴다 그러면은 본론에 해당되는 개요를 전반적으로 소주제 세 개에 따라서 간략하게 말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내가 말하고자 하는 본론, 각각의 소주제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을 말하는 거. 자, 마지막 쯤에는 네, 요약. 본론에서 이야기한 것들을 한 번 더 요약해서 정리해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일반적으로 네, 이런 구조로 말하기가 시작되는데 오프닝 멘트 하시고요. 나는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다라는 주제를 알려주시고 그 중에서 나는 이런 이런 거를 살펴보겠다. 소주제를 맥락을 나누어 설명을 해주시고요.
자, 이 소주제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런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돼. 뭐 이렇게. 자, 맨 마지막에 결론을 말할 때 나는 오늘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요약이 들어가면서 결론으로 이끄는 게 네, 더 그 청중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발표를 하기 전에 미리 이러한 구조를 그려놓고 머릿속에 집어넣은 다음에 전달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믿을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하면 훨씬 더 설득력이 있어요. 설득을 잘하려면 청중을 믿게 해야 되는데 이 특별한 도구들이 우리는 네, 바로 믿을 수 있는 근거입니다. 어떤 기사에서 봤어요. 어떤 교수가 유명 인사가 얘기했어요. 최근에 연구 결과가 이래요. 이런 식으로. 자, 아니면 어떤 동영상에서 네, 봤어요. 시연이 가능하다면 잠깐 동영상을 보여드려도 되고 아니면 직접 그 자리에서 한번 내가 보여준다든지 어떠한 그 중요한 기사를 캡처해서 보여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효과적인 방법이겠죠. 만약에 그게 힘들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 동영상이나 사진 자료, 공식적인 조사 결과, 객관적인 사실의 근거를 함께 제시하면서 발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내용으로는요. 청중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해야지 쏠깃해서 집중력 있게 듣게 된다는 거예요. 발표자가 소비자에게 전달하자 메시지는 네, 이런 제품의 성능이 아니라 소비자가 내가 어떻게 활용하겠어? 여기 있으면 참 좋겠다. 제품의 활용도에 맞춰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자면. 자, 그래서 청중에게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발표를 한다면 그 발표 내용은 청중이 꼭 알아야만 하는 정보, 관심 있는 이런 지식, 정보, 알아두면 유용한 정보여야지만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메시지로 시각 자료들을 좀 디자인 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글로만 되어 있는 PPT. 여러분들 네, 보기만 해도 네, 잠이 오겠죠? 그래서 매력적인 이런 프레젠테이션 화면을 조금 제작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좀 구조화시켜서 일목요연하게. 글자도 너무 작거나 또 너무 크거나 하면 또 성의가 없어 보이죠? 자, 중간중간에 애니메이션 효과도 넣고요. 시청각 자료들을 활용해서 청중이 지루할 틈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발표하실 때. 발표 내용을 가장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 특히나 이제 인용 문구라든지, 그쵸? 네, 좀 재미있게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로 구성하시면 네, 상당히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관련된 이런 사진이나 유명인들에 관련된 것도 사진까지 캡처하시면 좋겠죠. 네, 그 다음에 네, 실제 이제 사진, 그림, 애니메이션, 효과음, 동영상 등이 그래서 내 발표 내용과 관련 있는 이런 자료들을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좋아요. 자, 발표 내용과 시청각 자료가 가장 잘 맞다면 발표 내용은 청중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고 잘 전달될 것입니다. 근데 좀 관련이 없거나 너무 자료가 미비하게 준비됐다 그러면 네, 안 되고 또 맞지 않는 자료, 너무나 이렇게 좀 그 청중들에게 이렇게 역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자료를 오히려 제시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메시지는 네, 마지막 클로징을 굉장히 단순화해라. 자, 지금까지 들었는데 마지막 멘트도 너무너무 길면 굉장히 지루합니다. 그래서 청중이 발표를 네, 듣는 동안 네, 얻은 느낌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최소한 말을 아끼고 한마디 메시지 단순화하시는 게 좋고요. 효과적인 방법으로는 핵심을 한 번 더 강조하거나 또는 핵심을 대변할 수 있는 인용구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가급적이면 딱딱한 이야기보다는 감성적인 이야기를 전달하시는 게 좀 더 인간다운 메시지 전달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발표하기 전에 세 번째 발표 준비 단계 리허설입니다. 자, 먼저 노트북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음향기기, 빔 프로젝트 등이 네, 이런 장비들이 잘 점검되어 있는지 체크를 하시고요. 발표 자료가 이상이 없었을 때 청중들에게 잘 전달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발표할 내용에 맞추어서 이런 발표 무대가 어디에 서서 시작하고 어디로 이동할 것인지, 이야기에 맞는 제스처는 무엇을 할 것인지, 네, 여러분들은 이제 대학생, 네, 예비 사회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미리 체크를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게 좋아요. 발표에 맞는 의상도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대부분 너무 튀는 복장을 하지 않는 게 좋고요. 이런 그 무채색 계열의 좀 단정한 뭐 블라우스라든지 또는 이렇게 정장 차림이 좋고, 네. 그 다음에 예를 들자면은 너무 청중이 많아요. 그럴 경우에는 약간 색깔 있는 옷들도 활용하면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자, 극적으로 청중에게 다가서기 위해서는 음향 효과를 준비해서 슬라이드에 넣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살펴볼 내용은요. 각각의 상황에 따른 발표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첫 번째는 회의할 때 발표 준비입니다. 자, 그래서 자, 회의 이제 공식 석상에서 네, 보시면 회의를 할 때 바람직한 이런 회의의 기술은 일단 말은 적게 할수록 좋아요. 왜? 회의는 나만 발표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10분의 이런 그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를 한다 그러면 1시간 동안 이루어진다 그러면 나는 네, 10분 넘게 하시면 안 되죠. 그래서 어떤 시간에 대한 배분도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요. 준비 없이는 발언을 오히려 안 하는 것이 낫습니다. 회의에 방해가 되기 때문이죠. 그다음 집중해서 잘 들어야 됩니다. 타인들의 말을. 그다음에 회의에 참석하는 사람 모두 네, 적절하게 알게 이해할 수 있게끔 말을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한심한 의견이라도 다른 사람의 말이라도 남의 말을 비하하거나 이런 눈빛에서도 그런 것들이 느껴지게 해서는 안 되죠. 그다음 두 번째, 보고를 할 때 발표입니다. 자, 우리는 대부분 대면 보고를 하게 되는데요. 이 대면 보고 때는 보고 내용에 대한 생각을 정리해서 굉장히 간단한 메모를 좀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중간에 빠트린 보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차대로 1, 2, 3, 4 순서대로 미리 간단하게 정리를 해놓고 이 순서대에 맞게끔 보고를 하시고요. 그 메모된 페이퍼도 네, 한 장 정도로 정리를 해서 보고를 받는 사람에게 드리는 게 좋고요. 서면으로. 그다음 보고를 할 때는 결론부터 말하고 과정은 나중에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지시한 사람이 자리에 없을 때는 반드시 메모해서 책상 위에 이제 두고 온다는 방법. 그 다음에 보고를 할 타이밍을 적절히 잘 잡고 보고를 해야 되고요. 그 보고를 받는 사람의 시간들도 배려를 해서 네, 좀 길게 설명하거나 짧게 설명하거나 상황에 맞게끔 보고를 하시는 센스를 발휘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어서 비대면 보고 같은 경우는 좀 더 신중하셔야 되는데 급하게 의사결정을 하거나 처리할 일이 있을 때는 반드시 전화나 이메일 또는 네, 서면상의 비대면 보고가 자주 이루어집니다. 그쵸? 그래서 전화 보고를 할 경우에 상대방이 이해하기 쉽게 짧고 간결하게 내용을 전달을 하고 메모를 미리 해 두어야지만 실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행사 시에 발표를 할 때 행사는 특별한 목적이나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네, 뭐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순서에 따라서 굉장히 조직적, 체계적으로 하셔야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직장에서는 대부분, 네, 학교에서도 그렇고, 뭐 체육대회, 이번에 우리가 하는 이제 선서식, 그다음에 신년회, 송년회, 기념일, 업무 협약식 등 다양한 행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각각의 행사의 특성에 맞게끔 발표 준비를 하시고요. 일반적으로 직장에서는 네, 행사 진행 시나리오, 우리 같은 경우 행사 계획서 안에 그 순서대로, 식순대로 좀 이렇게 미리 네, 말할 것들, 이런 것들을 적어 놓고 네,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전화 통화상으로 보고를 할 때 뭐 고객을 맞이하는 마음으로 발음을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내용은 간단하고 굉장히 명료하게 하고 얼굴을 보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목소리나 이러면 친절하게, 말은 정중하게 존댓말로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전화 받는 요령을 좀 살펴보면, 네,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은 댓글을 통해서 한번 작성해 주세요. 그다음 전화를 거는 요령도 우리가 아셔야 되겠죠. 요 두 가지 같은 경우는 제가 댓글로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화 통화 시 활용할 수 있는 스피치 기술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대를 기분 좋게 하는 이제 쿠션 언어의 활용. 이게 뭔가 리액션이라든지, 네, 이런 전화 통화상에서는 우리가 몸짓, 눈빛을 줄 수 없기 때문에, 그렇군요. 그쵸? 어떻게 그렇게 했어요? 이렇게 언어적인 맞장구, 이런 것들이 전화 통화상에서 굉장히 호감도를 높일 수 있고 소통을 네, 잘하게 할 수 있는 네, 하나의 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부정형에서 항상 긍정형으로 특히나 전화 시에서는 전환해서 바꾸셔서 말해야 되고요. 명령형보다는 같이 할까요? 뭐 하자, 하요체, 그쵸? 청유형이 바람직하고 좀 더 정중한 표현을 걸러서 잘 하셔야 됩니다. 전화상에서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럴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고요. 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런 식으로 상황에 대해서, 왜냐, 그림을 그릴 수 없기 때문에 전화상에서는 구체적으로 예시를 좀 들어줘서 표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인사말 발표 준비를 할 때 우리는 대부분 인사말을 언제 하나요? 공식적인 업무 상황에서 적합한 표현을 인사말 할 때 쓰셔야 되지만 직장 동료나 이런 상사의 이런 그 결혼식장, 뭐 장례식장에서 이렇게 멘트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좀 말하기 서툰 경우가 많죠. 그래서 직장인이라면 장소에 맞는 맞춤법 표현도 익히셔야 되고요. 적절한 언어 기술 또한 구사를 하셔야 됩니다. 네, 특히 이제 결혼식 인사말을 준비를 한번 해보실 필요도 있고요. 네, 그냥 단순하게 뭐 축하 이런 것보다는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이런 근사 멘트 같은 것들을 준비를 해보시는 게 좋고, 특히나 문상 인사말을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뭐 상가 그 뭐 이렇게 네, 해야 될 여러 가지 이런 액션들도 있고 인사말 하지 말아야 할 표현들도 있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문병 인사말 같은 경우도 신경 쓰셔야 됩니다. 병원에 갔었을 때. 그래서 이런 멘트들은 미리 조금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어떠한 자리에서의 이런 소개말, 인사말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특히 이제 직장 안에서의 인사, 네, 상사한테 할 때 또는 동료에게 할 때, 네, 이런 이제 각각의 때와 장소에 맞는 인사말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 보시는 게 중요하고, 특히나 이런 상황에 적절하게 맞는 인사말은 인간관계의 하나의 첫걸음이자 인사를 통해서 인간관계 시작되고 끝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적절한 인사 멘트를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활동지는 다운받아서 네, 작성하신 다음에 카페 올리시면 되고요. 자기평가 체크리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주로 말을 할 때 네, 제가 제시하시는 이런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그리고 각각 왜 그런 점수를 줬는지, 아니 부족한 부분은 무엇인지, 앞으로 개선할 부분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네, 자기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